다시 젤다 시작했고요. 녹화. 자, 꼬꼬 다 찾았으니까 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떠올린 기억 아니고. 어, 근데 목적지 사라졌어. 어떻게 하야? 목적지가 사라졌는데요? 나 괜히 그거있니? 대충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박아둡시다. 대충 저 위치였던 것 같으니까 저 위치로 가려면은 아까 저기 나가서 음... 타고 가자. 아, 가자. 워프, 아, 잠깐, 워프에서 소환 되나? 워프에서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워프에서 이 말 소환되면은 그냥 그거 타고 가면 되거든요? 아, 바하. 마카 하려고 그랬는데 바하가 돼버림.
헤이! 헤이! 오.
<laughs> 얘가 그냥 무조건 더 좋아요.
음? 아.
오래 기다려 주셨습니다.
하이.
오케이, 가자. 대충 여기서 이렇게 가면서 오른쪽으로 빠져야 되는 거죠, 저기서. 한번 이거 해주고 쓰다듬어 주면서 한 번 더 쓰다듬어 주면서. 아, 호감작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냥 악셀 밟은 다음에 쓰다듬어 주면 됩니다. <laughs> 호감작 지대로 하네. 어? 호감작, 호감작, 호감작. 왜 상자 있니 혹시? 상자 어, 어 있다. 이거 써보고 싶어요. 됐다! 이거거든. 응, 역시. 이거야. 어디니 또? 아, 저기 있구나. 여행자의 방패 좀 끼고 있다. 죽어라 그냥. 상자는 못 참거든요. 아, 근데 활 좀 저 잘 쏘는 것 같잖아요? 나 이 정도로 활 쏘는 게, 아, 물론 이 정도로 잘 쏘는 게임 진짜 나 활 처음인 것 같은데? 마인크래프트는 좀 예외입니다. 마인크래프트는 그건 활 쏘기 쉽잖아, 다른 게임들보다. 이런, 에이, 뭐 그렇다고 막 마크 활 잘 쏜다 이런 거라기보다 다른 게임보다 쉽다. 음. 이런 말하면 꼭 격분하는 사람도 있어. 음. 음. 이거 하고 쓰다듬어 주고. 예. 뭐야 이 사람. 좋아요. 수상한 곳 어디 없나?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곳이 있어야 하는데, 그래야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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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래. 어쨌든 그걸 얻는데. 음, 어, 잠깐만. 저 여기 기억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어, 잠깐만, 너 뭐냐. 갱이 들고 쫓아오네, 근데. 제대로 가고 있는 건가? 어, 제대로 가고 있어요. 어우. <clears throat> 어, 뭐야, 벌들 날라올 줄 알고 준비했었는데. 아닌가? 내가 생각한 곳은 그게 아닌데 뭔가 잠들어 있고 못 지나가는 그런 거 생각했는데. 얘 왜 이렇게 커? 엄마. 어, 뭐야, 뒤로 돌아가고 있었어, 나? 저기로 갔어야 됐구나. 달려! 호감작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이고, 뭐야 이거. 그냥 매가 치워버렸네. 음, 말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쓰다듬어 주면서.
일단은 그냥 가고요. 마을에 입성했으니까. 하테노 마을. 오, 입성 완료. 네, 잠깐 말 없이 다니자. 아야야야. 마을 한복판에 사당이 있진 않을 텐데. 그쵸? 저 뒤에 있나 보다. 여기 있네. 마을 안에 사당이 있는 건가 이러면은 여기는? 그럼 여기도 워프 포인트처럼 할 수 있으니까 이거 한번 신한테 이거 좀 늘리고 와야 되겠는데? 음, 뭐야? 어, 건드릴 순 없을 것 같고요. 공을 듣다 꼬리에 헷갈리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씨, 이거 안 된다. 자, 이제 잠깐만. 저기 상자 있는데?
어? 어어어? 이거 좀 어려운데? 어, 됐다. <gasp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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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참. 음, 아, 이거 잠깐만. 이거 그 그거 없으니까 너무 어려운데. 저 이거 지금 양손으로 고정을 안 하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거 이러니까 이거 너무 어려운데? 으, 뭔진 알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아, 제발! 너무 확 한다, 내가. 근데 여기서도 확 해야 된대. 되지 않았을까? 이러면? 어? 어디서 떨어진 거야? 이거 된 거 아니었어요? 아니, 잠깐만. 아, 너무 멀리 날아, 날아갔다거나? 아, 씨발. 아, 뭐 어디 부분에서 안 된 거지?
어, 어, 잠깐만. 그렇지, 여기서 있다가. 어? 어? 아, 젠장, 이거 안 되네. 아, 자꾸 돌아가 이거. 일단 리셋 한번 시키고 가자. 이게 왜냐면 자꾸 돌아가거든요. 이게 리모컨이 그 고정이 없어. 그 내가 손, 손을 이 모양으로 젖히면은 이게 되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거든요. 이거 그냥 닌텐도를 그 끼워서 하고 싶다. 어, 어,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디 갔어? 아, 씨바! 내가 볼 때 옆으로 치우쳐서 그 딴 곳으로 가버린 건가 이거? 그거 그거 아니 설명이 안 되는데. 욕심을 부리지 말아볼까요? 그 속도를 굳이 안 붙여도 되나?
그러니까 그래서 아, 잠깐만. 그래서 이렇게 됐잖아요. 어디가 대충 맞춰진 건가? 아, 미친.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가기 쉬운데 마지막 마무리가. 어, 됐다. 됐다. 이거 진짜 됐다. 이거 진짜 됐다. 와, 힘들다 이거. 아, 힘들었다. 와, 잘했다 내 자신. 와, 진짜 힘드네 이거. 어, 어, 먹고 와야 되니까 더 내려야 되나? 갈 수 있어요 이거? 아, 못 가는데. 음, 더 낮추거나 상자를 포기하거나 하거든요. 음, 아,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어떻게 해야. 이 정도면 되나?
저 정도 낮아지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이건 솔직히 될 것 같은데. 오, 됐다, 됐다, 됐다. 근데 이제 다시 어떻게 가, 졸로? 그게 문제 아니? 하하. 음... 됐다. 저 이제 저기를 어떻게 갈까요? 그게 제일 문제네요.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이게 되네. 이스. 오, 이러면 상자도 없고 이 사당도 클리어했고. 와, 이거지, 이거야. 저 이제 라면 하나만 먹어도 될까요? 음. 여기 사당을 일단 워프 탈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쵸? 그러면 스태미나랑 뭐 그렇게 해서 막 하고 옵시다. 근데 여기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여신 어딨어? 여신이 어딨지? 여기 여신상 정확히. 여신상, 여신상. 여신상이, 아, 여기. 아, 원래 여기서 가.
당연히 들리지 않겠지. 엄청 멀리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면은 겁나 빠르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달려! 근데 석상이 여기만 있어요? 여기만 있나? 여기만 있으면 매번 여기로 와야 돼, 이렇게? 뭐 여기로 워프 탈 순 없어요? 음, 너무한데? 여신님! 생명의 그릇 하나? 스태미나? 생명의 그릇 하나만 늘려주시죠. 그릇 하나만. 오케이. 스태미나 하긴 좀 쫄렸어요. 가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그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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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 가야 되는데 이 근처에 사당이 없어? 아, 뭐 그냥 여기 가. 네, 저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저 라면만 끓이고 라면 먹으면서 해도 될까요? 슬레이트도 여기서 치도록 하고요. 어... 먹으면서 좀 합시다. 저 먹을 것 좀 찾고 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그럼 안녕.